여러분 혹시 도지라고 아세요? 최근 도지의 실체가 밝혀졌다면 네티즌들은 분노하고 있는 상황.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되고 있는 걸까요? 논란의 중심에 선 영상을 먼저 확인해보죠. 그저 평범한 도지 같지만 슬로우 모션으로 재생해서 봅시다. 침을 뱉고 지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장에서 사라지는 도지. 네티즌들은 도지의 실체가 드러났다며 열심히 비판 중인 상황입니다. 아직 제대로 된 오피셜조차 나오지 않은 상황. 많은 팬들은 이에 실망하며 도지코인을 버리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북정부도 공식 성명을 발표한 상황입니다. 우리 북정부는 이 일과 연관되지 않았으며 도지코인과 북에 관련된 것들은 자제 바란다. 말이 연예인이라면 행동도 그에 반해야 하는 것을 도지는 잊은 것 같다. 도지코인이 하락세를 보이니 인민들은 투자를 멈춰달라. 북정부가 발표할 정도로 큰 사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안 그래도 하락 추세를 보이던 도지코인이 더더욱 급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도지코인이 계속해서 떨어지자 팬들도 입장문을 게시하였는데요. 우리는 도지에게 실망하기 일보 직전이다. 이렇게 큰 논란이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무응답인 소속사와 도지 측은 어서 빨리 해명문, 사과문이라도 올렸으면 하는 마음이다. 도지코인은 연일 하락세를 달리는데 이대로라면 팬은커녕 안티팬만 가득해지겠다. 팬카페도 날마다 사람들이 우수수 탈퇴 중이고 인기 게시글에는 도지를 욕하는 내용뿐이다. 도지는 쥐꼬리보다도 적게 남은 팬들이라도 지키고 싶다면 어서 해명문, 사과문을 게시해달라. 이런 내용입니다. 팬들의 실망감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대목인 것 같은데요. 이 와중 도지는 여행 게시물이나 올리면서 더욱 거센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어로 번역하면 얘들아 나 타피오카 펄 처음 먹어봄. 근데 하늘 너무 예쁘다 정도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큰 논란이 불거질 동안 이런 게시물을 업로드했다니 충격적이네요. 여러분은 이번 도지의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도지의 게시물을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애뉴였습니다.